엄마 방 가. 자, 태호 안 이뻐. 엄마 방 가. 들어가. 태호 엄마 방 가. 태호 왜? 태호 아빠 말 잘 안 듣잖아. 태호 서봐. 일어나. 뭐 하는 거야 혼자서? <laughs> 너 언제 만들었냐? 태호야, 태호야, 엄마 방 가. 엄마 방 가. <laughs> 그래 엄마. 빨리 엄마 방 가. 아빠 자야 돼. 자, 엄마 방 가. 가, 엄마 방 가. 빠이빠이, 엄마 가. 빠이빠이. 빠이빠이, 엄마 가. 가. 아니야. 알았어. 그럼 조금만 놀아. 일로 와. 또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태호, 태호, 일로 와. 또, 뭐 갖고 오려고? 너 뭐 갖고 오냐? 너 또 치워야 되냐, 또. 태호야, 다, 그, 엄마 가, 다, 갖다 놔. 엄마 가. 태호 안 돼. 엄마 잘 거야. 빠빠이. 엄마 가. 빠빠이. 태호 빠빠이. 빠빠이, 빠빠이, 빠빠이. 어이, 왜 자꾸 갖고 오냐. 이제 치워야 한단 말이야. 태호야. 태호 일로 와. 태호 일로 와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태호 여기 앉아. 앉아. 저 누가 저 그래도 이쁘게 만들었네. 응? 어, 자 이제 엄마 방 가. 엄마 방 가. 빠빠이. 또 빠빠이. 엄마 방 가. 또 빠빠이. 엄마 방 가. 가. 빠빠이. 엄마 방 가. 가. 엄마 방 가. 가. 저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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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재밌냐? 아우, 나 아빠 밥 먹어야겠다. 아이, 배고프다. 씨.